그래도 <laughs> 이건 비싼 거 같아서 말 안 하고. 진짜 비싼 겁니다.
우와, 비싼 것 같아서 얘기, 이야, 비싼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했는 거예요?
네.
어, 가지고 싶었는데?
네.
우와, 다은이
그래가지고 제가 좀 비싼 거 사면 좀 미안, 미안하니까 그런 거.
왜 미안해요?
비싼 거 사달라고 해가지고 그런 거.
우와,
안녕하세요. 이건 뭘까요?
그 뭘까요? 퍼즐 게임인데요? 퍼즐 게임인데요?
짠. 이, 이거 왜 한 개밖에 없죠? 아, 이게 한 개 더 있네. 즐겁, 귀엽죠?
오, 맞네요. 그게 뭘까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도, 도장 찍는 거야.
아, 도장 찍는 거네요.
그래도 저는 이걸 사고 또 다른 거 구경해 볼게요.
네.
어, 이거 나 옛날에 샀던 거예요. 제가 공부를 자주 해가지고 여기 온 거거든요.
이제 장난감보다 공부를 하려고 그러네요.
네, 장난감 구경하러 좀 가볼까요? 티니핑 테티빙! 이거 나 엄청 갖고 싶은데. 아, 이거 살까?
그건 뭔가요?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티니핑 테티빙 저거 캐치하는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제가 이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거는 뭔데요?
이거는
도장인가요?
도장도 있고 막 그런 거예요. 차차핑. 차! 저는 이걸 사지 않고 라라핑, 라라핑, 라라핑이 손이 안 돼요. 아, 이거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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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스티커가 나와요. 티니핑 터치빙 갖고 싶은 게 너무나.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아, 어지러워.
필요한 게 너무 많지요.
아.
이것 좀 꺼내주세요.
어떤 거요? 이거요?
아니요, 좀!
이거요?
네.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다 똑같은 건 아니고 티니핑 대티핑이 다, 다 달라요, 사실.
음, 음, 캐, 캐릭터가 틀려요?
그리고 네, 캐릭터도 틀리고 색도 달라요.
어, 그렇네요, 진짜.
이게 인기 유튜브인가 좀 이게 많네요.
네. 어, 그렇군요.
이게 많아요.
다른 곳을 가볼까요?
엄청 많.
그거 살 건가요?
잠깐만요. 여기 레고도 좀 구경해볼게요. 레고가 이게 좀 많, 많이 있네요. 어, 우와, 이거 있어.
어, 다니한테 있어요?
이거 지금 이거 유행하는 게임 그거 아닌가요?
모르겠는데요.
유행하는 게임인데 저거?
원래 다은이 어렸을 때 엄마가 레고,
사줬어요. 엄청 엄청 큰 거 사줬어요. 이, 이런 거예요.
레고 놀이방을 해서요. 레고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었어요.
네.
가게 전신에 레고였어요.
네, 맞아요.
기억나나요?
네, 엄청 귀여워요. 띠리리리리. 모래도 있다, 모래, 모래. 모래 멈춰지는 모래. 아, 있어. 있어.
우와.
아, 저거 요리방도 있다.
아까는 공부하는 거 사야 된다고 안 했나요?
저 일단은 이거 살게요. 그냥.
일단은 그걸 먼저 살 거예요.
네. 어, 그냥 살게요.
음,
아, 강아지. 뭐지?
멍멍이 거네요.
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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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라니. 아, 이거 뜻이 고기다.
어,
체력선 제발요. 우와.
우와.
이건 제가 못 들었네요. 이거 저 왔던 곳이고, 이거는 물총놀이 할 때 물, 그리고 이 뽀로로 장난감이 제가 어렸을 때 다 있던 거예요.
음, 그렇군요.
네, 제가 이제 네 살을 저기 썼던 건데 전 다섯 살이 넘고 여섯 살이 됐고요.
네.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봤던 미미 가방이네요.
우와, 이제 글씨도 다 읽을 수 있네요.
네, 이건 제가 어렸을 때 아빠가 사줬던 거고요.
오, 다 기억하고 있네요.
네, 아, 이거 내가 어렸을 때 엄청 갖고 싶었던 건데.
그런데 그때 왜 얘기를 안 했어요?
이것도, 이것도 다 갖고 싶었던 건데. 그래도 <laughs> 이건 비싼 거 같아서 말 안 한 거. 진짜 죄송합니다.
우와, 비싼 거 같아서 얘기, 이야, 비싼 거 같아서 얘기를 안 했는 거예요?
네.
어, 가지고 싶었는데?
네.
우와, 다은이
그래가지고 제가 좀 비싼 거 사면 좀 미안, 미안하니까 그런 거.
왜 미안해요?
비싼 거 사달라고 해가지고 그런 거죠.
우와,
저는 이제 사람 엄청 좋아합니다. 아이고, <laughs> 엄청 갖고 싶었던 건데.
그거는 싼 건데요?
싼 거, 싼 거, 싼 거, 싼 거.
어, 다은이 너무 똑똑해요.
삐약이, 삐약이 귀여워.
우와.
아, 나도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 다 갖고 싶어. 모두 다.
<laughs>
오레오네.
엘오엘.
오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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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카락이 뭐. 나도 원하는 게 머리카락이 자꾸 왜 켜지죠, 여러분?
우와.
이거는 뽀로로 공룡 같아요.
네. 누나 팥빙수 안 사고 이거 사, 이거 같은 거 살래?
어.
이건 공룡이에요.
팥빙수 안 사고 이거 살래? 이거 그, 그림 같은 거 아무거나 살래?
그리고
아니, 팥빙수 말고 어때?
피카츄!
우와.
아, 요거 완전히 제 집에 있는 건데요.
템플인요?
네, 탬버린.
우와.
이거는 딱딱 붙어가지고 게임하는 거예요.
맞아요. 모르는 게 없네요.
그리고 이건 아이슬라임.
우와.
제가 광고에서 다 봤어요. 이건 천, 천, 천사천 정도.
우와.
이것도 천사 정도.
어, 대단해요.
다 천사 점수 같지?
우와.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딱 붙이는 거예요.
이야.
그리고 이것들은 다 위험한 거니까 고르지 말고요.
네.
이건 돋보기.
맞습니다.
돋보기는 크게 벌써 이렇게 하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거는 제 집에 다 있던 거예요.
어, 볼펜이죠.
네.
이야.
이거, 이거랑 이거 있어.
그렇군요.
네.
여기는 공부를 하는 곳이네요. 노트와 연필.
네, 이것도 있어. 이건 담, 제 친구 다민이한테 있어요.
오,
담, 다민이는 제 짝꿍 친구예요.
어, 그렇군요.
통통이에요, 좀 똑같. 또 찍었는데 또, 또 찍고 싶어가지고 또 땡겼어요.
네.
아, 저거 하고 싶다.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아, 저거 할까? 아, 저거는 어른데. 아이고, 타는 거네.
이거
파이팅! 차, 진짜 차. 차.
오,
진짜 차. 뿡뿡 갑니다. 삐삐 빵빵빵. 이 그리고 이거는 말랑이, 말랑이 장난.
말랑이요?
네, 말랑이.
어, 다 말랑말랑한가요?
아니요.
근데 왜 말랑이에요?
이거는 캐릭터인데 왜 말랑이냐면요, 말랑말랑 해가지고 말랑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 집에 없는 건데 그래도 진짜 큰 거예요. 아, 이거 뭐지? 뭐지 뭐지? 뭘까? 뭘까 이거? 아, 이거 그거를 뭐 똑같은 거네? 짜잔! 이게 이렇게 돌리는 건데 진짜 진짜 크네요.
어, 모르는 게 없네요, 다니는.
알아.
어, 장난감을 다 아네요.
네, 이거는 제가 뭔지 모르는데 그래도 예쁘네요.
예. 어, 그냥 예쁜 건가요?
이 강아지가 진짜 강아, 강아지가 완전히 귀염이에요. 이렇게. 제 별명은 귀염이.
어, 지,
이거는 시크릿 쥬쥬 그거.
집에 있는 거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음, 자판기요.
자꾸 흔들려.
이야.
흔들려.
음,
땡땡땡. 땡땡.
모르는 게 없어요, 다니는.
우와. 그, 내 거랑 똑같아. 완전히.
어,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이거를 하면 여기 하는 거.
뭔지 모르겠네. 아, 이거 미사일 처방 남자가 하는 거예요.
맞아요. 청인데요.
네, 맞아요. 형님. 이거 뭐야? 좀 다 썼죠?
물고기가 없어요.
네, 저 동물 키우면 안 될까요? 나 물고기 키울래, 물고기. 물고기 귀여워. 여기에는 물고기가 없고, 여기 물고기가 있어. 아, 귀여워. 아, 애기 물고기 귀여워.
구피가 새끼를 낳았네요.
네. 얘가 얘 엄마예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진, 진짜 맞아요.
아닌데요.
음, 이게 뭐지? 뭐지? 아, 일단 뭐지? 일단 얘는 죽은 것 같아요.
아니, 살아있어요.
그래도 안 움직여요.
그래요?
네.
움직이는데요?
그래도 꼬리밖에 안 움직여요.
꼬리만 살았나요? <laughs>
네, 꼬리 못 살았어. <laughs> 귀여워. 이거 물고기 집이네요.
맞아요.
물고기 꾸미는 거.
맞아요.
완전히 달걀인데 깨진대.
맞아요.
이거는 그냥 집이에요. 이거 진짜로 제 집에 있어요.
맞아요.
완전히 이런 거. 아, 궁전. 궁전 같아.
맞아요.
이건 정말 동굴. 이거는 물고기. 다 물고기, 물고기야! 이거 고양이. 또 이거 물고기 집이네요. 하나 한번 보자. 완전 이뻐. 대박. 그리고 아이 무서워. 난 이거, 난 이 곤충들은 무서워.
다시요. 남자아이들 거네요.
네, 이건 남자애들 거고요. 저는 유튜브 찍는 걸 좋아하는 거.
내가 나와도
아이고.
이것도 이거 엄청난 거.
그건 뭔가요?
이거 이거 카드 뽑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음,
하나, 둘, 셋. 아!
근처를 안 가는데요. 세게 던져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우와.
아, 이거 귀여워.
와, 파트기 있다.
이거 마음대로 꾸미는 그거 시끄럽죠?
음, 가짜 시계 같아요.
네. 화장실이에요, 어차피. 이거는.
<laughs> 알겠어요.
이거는 진짜로 이거 큰 건데 좀 제가 이거를 유튜브에서 봤어요. 이제 가봅시다. 공부하는 쪽은 미니 딱불이랑 뭐 있나요?
우와, 딱풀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미니 딱불이 진짜 많아요.
우와,
진짜 미니까지 있네. 저 미니 완전 좋아하거든요.
우와, 이야,
제가 불을. 근데 양면 테이프도 물론이고 테이프가 다 다른데 그래도 마음에 드네요.
네,
이거 완전히 칼이 위험하니까 어른들한테 잘 나가려고 하세요.
우와, 이야,
아니면은 진짜 혼자로 하면은 손 데여가지고 완전
병원 가야 되나요?
네 완전 병. 그래가지고 수술해.
이야,
일 번 좋아.
이야, 다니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네, 이건 신기한 포즈네요. 이거는 돈 받았을 때 넣는 거예요.
봉투죠.
네, 봉투. 제가 봉투에 돈을 받은 거 그거 받은 적 있거든요. 그건 산인데 책이에요. 도마뱀. 어, 저 이거 진짜 있는데. 공룡, 형, 공룡책이고요.
네, 네.
이건 동물책. 이건 바다 물고기책. 그리고 이거는 공주책. 그리고 이건 엄청 큰 퍼즐 맞추기. 그리고 이건 예뻐요. 장난감. 아이고, 이렇게 안 집어. 다 세워놓고 똑같은 그림 찾기네.
이거 타는 게 더 재밌는데 뭐.
내 쪽쪽이도 많이 있네요. 이거 색칠하는 거예요. 펜으로.
어, 그렇네요.
신비 아파트 저 완전 좋아요. 그래도 이거 안 할래요.
신비 아파트 무서워하잖아요.
네. 쭉. 그래도 엄청 좋아요. 시크리 시크리 쭈쭈. 뭐지? 내가 좀 뭐지? 어, 신데렐라 공주들. 어, 이건 꿀벌이고요. 근데 근데 완전 말하는 토끼인데? 말하는 토끼.
쇼핑, 띠니핑, 떼찌핑도 있네요. 아까 전에는 그거 찍었는데 진짜 이거 찍 이거예요. 또 프레디벌스 퍼즐 있네요. 새로 나왔나봐요.
퍼즐하고 여기는 공부를 하는 곳인가 봐요. 그림 그리고 퍼즐 맞추고
네. 그리고 공부.
책도 있고요.
네, 맞아요.
또
여기는 없는 게 없는 거.
색칠 공부도 하게끔 돼 있네요.
네. 이거 강림이 이렇게 변신했을 때 저 진짜 좋아해요. 이안, 이안도 진짜 좋아하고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완전히 이거 책 세상이에요. 책 세상.
어, 그렇군요.
세상이요. 세상. 세상을 부신다.
여기는 다 책이네요.
네, 다 책이에요. 책, 책, 책.